안녕하세요 여러분, 홈베이킹홀릭입니다. 오늘은 향이 너무나 좋은 모카 빵을 만들어 봤어요. 자세한 재료들은 더보기 버튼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베이킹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강력분은 체에 쳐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홈을 3개 이렇게 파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이스트, 설탕, 소금이 서로 만나지 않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밀가루로 잘 섞어서 코팅시켜 주신 다음에 모두 섞어줍니다. 그리고 실온에 30분 이상 둔 계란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그리고 미지근한 온도의 물도 넣어줄게요. 어느 정도 섞였다 싶으면은 손반죽을 해줄 거예요. 손반죽 하는 영상은 제 채널에 2개나 있으니까 꼭 보고 참고해주세요. 그럼 우선 밀가루 반죽부터 이렇게 치대줄게요. 어느 정도 날가루가 안 보이면 커피물, 블루베리, 그리고 버터를 넣고 반죽해줍니다. 완성된 반죽은 둥글리기 해서 1차 발효해줄게요. 이제 커피 과자 부분을 만들 건데요. 우선 버터를 크림화 시켜줄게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전에 제가 만들었던 로티보이 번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설탕도 넣어줍니다. 설탕과 버터가 잘 섞였다면 여기에 계란을 넣어줄게요. 계란은 두세 번에 나눠서 넣어주세요. 저는 한 번에 넣었다가 분리가 좀 일어났어요. 그리고 커피 액기스나 커피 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섞어줄게요. 여기에 박력분이나 중력분을 체에 쳐줄게요. 저는 중력분을 사용했습니다. 밀가루를 채쳤다면 거품기를 꺼내주시고요. 주걱으로 가르듯이 섞어줄게요.
그리고 나중에 이 쿠키 반죽이 조금 남아서 30초씩 전자레인지에 2번 돌렸는데요. 생각보다 맛있는 쿠키가 완성됐어요. 이 쿠키 반죽은 한 덩이로 뭉쳐서 랩이나 비닐에 넣고 냉장실에서 휴지시켜 줄게요. 빵 1차 반죽이 끝났는데요. 핑거 테스트와 거미줄 테스트로 발효가 잘 됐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조금 발효가 덜 됐더라고요. 좀 따뜻한 곳에서 오래 발효시켜주세요. 그럼 이제 빵 반죽을 2등분 해줄게요. 작업하실 때는 덧가루를 뿌려가면서 쉽게 해주세요. 그리고 반죽을 이쁘게 둥글리게 해줄게요. 반죽을 분할하느라 반죽들이 많이 긴장해 있으니까 15분 중간 발효해줄게요. 15분 후에 이렇게 부풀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둥글리기 한 빵부터 성형해 주도록 할게요. 덧가루를 충분히 뿌려서 들러붙지 않게 해주시고요. 그냥 밀대로 쭉 밀어서 말아주시면 됩니다. 영상보다 반죽을 조금 작게 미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밀고 이제 돌돌 말아줘야 되는데요. 제가 깜빡하고 빵을 안 뒤집었더라고요. 깔끔하게 겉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밀가루 묻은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 한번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돌돌 말아줍니다. 끝부분에 가서는 잘 꼬집어줄게요. 그리고 이건 냉장실에서 꺼내온 쿠키 반죽입니다. 반 정도 떼서 빵 모양대로 밀어줄게요. 이 작업하실 때도 덧가루를 꼭 뿌려주세요. 그리고 빵 위에 덮어줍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발효 뒤에 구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맛있는 모카빵 완성인데요. 오늘 향이 너무 좋은 빵을 만들어봤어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